안녕하세요. 캠핑 카카카입니다. 이번에 소개드릴 영상은 스타렉스 오 인승 밴입니다. 십이 인승 아니에요. 오 인승 밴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내부를 보시면은 십이 인승하고 똑같이 생겼죠. 저희가 순정화 작업을 해드려요. 뒤에 오 인승 밴 같은 경우는 엠보싱이 두 개로 나눠져 있습니다. 일 열과 이 열, 그리고 트렁크 공간. 그래서 중간이 이렇게 잘려져 있죠. 자, 그 다음에 삼 인승 같은 경우는 일 열, 이 열, 삼 열 세 조각으로 돼 있어요. 이거를 다 전체를 하나로 만들어 드리면서, 자, 요 철판 부분을 양쪽에 철판입니다. 굉장히 지저분하단 말이에요. 이것을 순정 작업을 해드려요. 정말 깔끔하죠. 요 부분 보시면은 정말 놀라울 정도로 십이 인승이냐 아니냐 구분이 안 가죠. 오 밴인지 십이 인승인지. 네, 그래서 요 작업을 이제 할 수 있는 기술력을 가지고 있다. 작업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렇게 잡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어, 순정판을 사다가 하려면은 원자재만 하더라도 몇십만 원 갑니다. 음, 다른 거 안 하고 인건비 빼고 원자재, 원가만 따져도 몇십만 원이 그냥 추가가 돼버려요. 근데 이 작업을 저희가 순정화 작업을 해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이제 깔끔하게 작업을 해드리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침상 부분은요, 삼 센티미터를 낮췄어요. 그래서 내부 공간이 너무나 여유 있게 나왔다. 자, 삼 센티미터를 낮추지 않아도 여기 앉아서 생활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삼 센티미터를 낮춰 놓으면서 이게 더 개방감을 줬다. 물론 수납은 삼 센티미터가 줄어드는 거겠죠. 아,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시면 돼요. 삼 센티미터를 낮춰서 이 개방감을 높일 것이냐, 삼 센티미터를 더 올려서 수납을 조금이라도 더 할 것이냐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좌측 수납장과 우측 수납장, 정말 퀄리티 자체가 차원이 다르다는 거 여러분들, 어, 돌아다니시면 많이 느끼실 텐데, 그래서 구조가 얼마나 잘 나왔냐를 지금부터 설명 한번 드려볼게요. 지금 이제 밖에 비가 오고 있어요. 굉장히 습하고 막 이런 데가 찐득찐득해요. 그럴 때 뭐를 하느냐, 에어컨을 틀어줘라 라는 거죠. 습한 거 싹 잡아버립니다. 그리고 여름뿐만 아니고요, 봄, 가을에 에어컨 쓸 일 없죠? 이렇게 조절하셔가지고 송풍 모드 해가지고 냉매라라잖아. 시원한 차가운 바람이 나오는 게 아니고 이 선풍기 하나 틀어 놓으면은 최고다. 습한 게 다 사라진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효율 좋게 사용할 수 있는 에어컨입니다. 벽걸이 에어컨이에요. 지금 송풍만 틀어놓고 있습니다. 그냥 이렇게 보면은 다른 업체들하고 무슨 차이가 있냐를 잘 못 느끼실 거예요. 근데 이런 부분 차이를 한번 볼게요. 자, 쿠션. 요즘 쿠션 없는 업체는 없겠죠? 쿠션이 다 들어가잖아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 일체형이냐 일체형이지 않느냐. 첫 번째, 저희는 일체형입니다. 자, 이렇게 열면은 이거를 열기 위해서 쇼바를 다는 데도 있어요. 그런데 자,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자고요. 자, 여기다 쇼바를 달아놨어요. 다는 것까지는 좋아요. 얘가 버티고 있는 힘은 좋겠죠.
그런데 쇼바를 달았을 때 이만큼의 공간 차지라는 게 있잖아요. 이 공간 차지 때문에 짐을 넣게 되면은 대충 그냥 막 넣어서 딱 닫으면 그만인데, 쇼바가 있으면요, 요 쇼바 자리에 짐이 이렇게 들어가 있다 그러면은 이게 내려오지를 않습니다. 내려와도 이렇게 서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또 정리해야 되는 그 스트레스. 이거는 여러분들 눈으로 보기에는 몰라요. 이렇게 짐 없을 땐 모르는데 짐 가득 실어 놓으면은 대번 딱 나오는 게 그 쇼바에 대한 스트레스. 그래서 이거 뜯어버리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왜? 짐 열 때 그냥 이렇게 대충 잡고 있지 라고 생각을 하면 되니까. 짐 열 때 잠깐만 불편하면 되니까. 그런데 저희는 그럴 필요가 없다. 자, 이렇게 서 있습니다. 그냥 여기 쿠션 열지 않았죠? 안, 쿠션 안 치웠죠? 그냥 서 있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저희는 문 열리는 방향을 이렇게 밖에서 열게끔 해놨어요. 그래서 여기서 뭐 꺼내실 때요, 이렇게 손이 닿아요. 옆으로 앉아도 손이 닿아요. 근데 보통 뭐 옆에 앉아서 이렇게, 이렇게 꺼내시는 분 없잖아요. 보통 꺼내실 때, 보통 꺼내실 때 자세는 이걸 거예요. 그래서 어, 편안하게 꺼낼 수 있는 시스템이다. 그래서 가운데는 제가 뭐를 말씀드리려고 하냐면요, 어, 보통 나무 위에 쿠션 매트리스 방석을 주는 거는 이게 일 대 일로 이렇게 붙어 있어요. 요 곡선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저희가 누워도 등허리 베기지 않게끔, 자는데 지장 없게끔 이 알값을 잡아놨어요. 그래서 문 열리는 것도 알값을 잡아놨고, 문이 어, 보통은 이렇게 일 대 일로 딱 붙어 있어요. 이거 이렇게 안 열립니다. 이걸 치워야 열려요. 치워서 여는데 가운데 거는 치워서 열고 닫을 때 안 닫혀요. 왜? 얘네들이 요 자리에 그대로 백 퍼센트 요 자리만 딱 있다. 이거는 장담할 수가 없어요. 운행하다 보면은 고정을 시켜놔도요, 이게 약간씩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러면은 문제가 닫을 때 이것도 치워줘야 되는 그런 불편함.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게 정말 중요하다는 걸 좀 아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이에요. 어, 한번 캠핑카 경험해 보셨던 분들은 저희 차 딱 보는 순간 딱 알아요. 어우, 수납 왜 이렇게 많아. 처음에 이게 많아 보이죠. 어마어마하게 많은 공간이죠. 어, 그래서 뭐 수납이 여기도 있고요, 여기도 있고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 아래도 있고요, 여기도 있고, 여기까지 있네요. 위에까지 또 수납이네요. 긴 낚싯대에 들어갑니다. 여기까지 또 수납이네요. 이 밑에도 수납 공간이에요. 이쪽은 전기가 일부 들어가 있고 다 수납입니다. 그냥 봤을 때 수납이 너무 많아. 캠핑 다니는데 뭐 이 많은 짐이 필요하겠어? 라고 얘기를 하지만요, 나가보시면 이게 부족해가지고 전국에서 가장 큰 수납장인데도 불구하고 이게 부족해가지고 여기다 막 쌓고 다녀요. 여기 앞에 거실 공간 있죠? 이 공간에 짐 수납 가득합니다. 들어갈 자리가 없을 정도로. 그래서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게 어마어마하게 많은 수납장으로 보여서 다른 간편 수납장들 있죠. 이렇게 무늬만 수납장, 어, 짐이 안 들어가는 건 아니에요. 많이 못 들어갑니다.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모든 생필품은 다 위로 올라와야 된다. 캠핑카를 가지신 모든 분들의 생각입니다. 이 생필품이 밑으로 들어가면요, 너무나 어려워져요. 여기 밑에는 큰 이불, 또 큰 짐들, 밖에서 쓰는 용품들, 밖에 텐트 쳐놓고 어닝 쳐놓고 쓸 수 있는 그런 용품들, 그런 거를 넣어놓는단 말이에요. 의자 들어가고요. 근데 이 공간이요, 그냥 이렇게 봐서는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여기 들어갈 거 별로 없어, 이런 분들은, 캠핑해 보셨던 분들은 꼭 그 얘기합니다. 이렇게 대용량 수납장인데도 불구하고 낚싯대, 골프 가방이 통째로 들어가는 길입니다. 천사백이 넘어가요. 내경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어, 내경이 천오백 가까이 나옵니다. 그러면은 어떤 짐이든 다 수납 가능해요. 어, 그런데 캠핑을 해보셨던 분들은 딱 압니다. 어, 여기 의자 두 개 들어가고 뭐 파라솔 같은 거 하나 들어가고 낚싯대 조금 들어가면 수납 없네. 여기 낚싯대 이제 들어가니까 그래도 좀 여유는 있죠. 자, 여기 뭐 텐트 한번 넣어보세요. 텐트 이만큼 다 차지해요. 끝. 그 다음에 뒤에 버너, 브루스타, 그 다음에 뭐 기타 여타 가지고 다니시는 뭐 랜턴도 있겠고, 기타 여타 여기다 넣으면 되겠고, 해루질 장비 넣으면은 없어요. 공간이 없어요. 끝. 그리고 육백 암페어 넣으면은 뒤에 공간이 요 정도 생깁니다. 여기도 작은 가방 하나 넣으면 끝. 그래서 실제로 이런 공간들이 반드시 필요하다. 이거는 캠핑을 해보신 분들만 느끼는 겁니다. 근데 요즘에 이제 요 공간이 저희가 백이십 센티미터 미만이 되면은 두 사람 자기는 어렵다 그랬잖아요. 어, 정품으로 나오는 캠핑카들, 현대에서 나오는 정품 캠핑카 천이백이 안 되잖아요. 천백밖에 안 되잖아요. 그러면은 두 분이 자기는 어렵다. 그래서, 어, 사 인 취침이라기보다는 일 인용, 위에 팝업 일 인용 해서 이 인 취침이 편안하게 잘 수 있는 기준입니다. 근데 편안하게 잘라려면은 적어도 백이십 센티미터. 우리가 스타렉스가 백이십삼 센티미터입니다. 백이십 센티미터 미만의 캠핑카는 잘 수가 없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제가 앉아 있어도요, 어깨 떨구고 해도 누워도 이 정도 차지합니다. 반이 요 정도예요. 그럼 남자가 이 정도 차지하면은 이제 우리 사모님들이 평균적으로 봤을 때 남자보다 등치가 작잖아요. 그래서 두 번 주무시는데 최적화된 게 백이십 센티미터입니다. 그런데 그것도 부족해서 백삼십칠 센티미터 확장하잖아요. 이 수납의 능력을 좀 줄이더라도 수납이 있어야 된다. 적지만 있어야 돼요. 생필품이 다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많은 공간을 인정받기란 어렵다. 누구한테요? 처음 하시는 분들한테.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어, 진짜 잘 만들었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미 캠핑카가 있어요. 자, 그래서 어, 처음부터 여러분들이 선택을 잘 하셔야 된다. 이 색깔 바꿔달라 하면 바꿔줍니다. 원목 싫어 이런 분들도 있어요. 근데 저희 고객층 자체가 은퇴하신 분들이 이 편백나무를 너무너무 좋아해요. 이 굉장히 약한 나무예요. 주먹으로 때리면 부서지는 나무입니다. 그런데 팔 년 동안 어떻게 편백만 사용하는데 뒤틀림 없이 잘 사용하고 있을까? 이거는 저희가 뒤에, 어, 겉에 보이는 부분 피스 자국이 없죠. 이 뒤에 피스들을 어마어마하게 작업을 많이 해놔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수납의 능력은 침상을 백이십 센티미터를 유지를 하고 양쪽에 이 대용량 수납장들이 들어가 줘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에어컨은 이제 배관이 안 보이게, 저는 이게 지저분하더라고요. 보이는 것들이 지저분해 보이더라. 그래서 캠핑카를 하는 데 있어서, 어, 어딜 가서 보더라도 이렇게 있는 것보다 이렇게 있는 게 남들이 보더라도 훨씬 더 인정할 부분이다. 근데 진짜 잘 하셔야 돼요. 이렇게 하는 업체들이 많지가 않다. 그리고 이런 수납의 능력들도 중요하더라라는 거죠. 자, 단순하게 수납 없이 이것만 제작해주고 앞에 카바만 딱 막아주는 사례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캠핑카가, 캠핑카를 구매하는 기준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눈을 좀 뜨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쓸 거라 생각하고 캠핑카를 제작해보면은 절대 수납 공간을 포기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런 스타렉스나 스타리아급에서 선택을 하실 때 이런 공간의 능력들을 잘 보셔야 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여기는 이제 냉장고 자리입니다. 뭐 시간이 가는 관계상 간단하게만 설명하고 마칠게요. 다른 영상들 보시면은 저희가 좋은 내용들 많이 이제 올려놨습니다. 단열의 핵심은요, 틈새입니다. 이 틈새를 잘 막아줘라. 그래서 이 차량도 이제 뭐 필요하시면은 달러 오시면 돼요. 추가 작업 가능하니까요. 또 이제 이쪽 모기장만, 우레탄 창만 달러 오시는 분들도 달러 오셔도 됩니다. 타 회사 차량들도 다 가능해요. 두 번째로 단열의 핵심은 창문입니다. 이 커튼, 암막 커튼을 통해 가지고 공기층을 만든 다음에 커튼을 쳐주면은 공기층이 한번 잡아주고 커튼으로 단열 효과가 뛰어나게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단열 단열하는 이 철판 단열입니다. 철판 단열도 꼼꼼하게 하고요. 철판 단열도 당연히 중요하죠. 그러나 제일 마지막에 생각해야 될 게 철판 단열이다. 근데 단열하면은 우리 소비자분들이 생각하는 게 철판 단열만 얘기를 하세요. 다른 단열은 아예 얘기도 안 하십니다. 근데 진짜 단열을 잘 하시려면은 공기층을 잘 잡아라. 그리고 두 번째가 이 틈새입니다. 틈새를 잘 막아라. 세 번째가 창문을 막아라. 네 번째가 철판을 어떻게 할 거냐 예요. 그래서 같은 돈을 투자를 하더라도 철판에만 너무 많은 단열을 해봐야 효과가 떨어진다. 그래서 단열 부분도 해야 될 부분을 먼저 하고 이 철판을 맨 마지막에 추가로 차음재를 거냐 흡음재를 거냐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전에는 생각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저희가 해주는 단열 정도만 하시더라도요, 타 보면 알아요. 다른 차보다 단열이 잘 돼 있다는 것을. 왜? 이 수납장이 어마어마한 단열재거든요. 이 수납 공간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게 어마어마한 단열재입니다. 공기층이 이만큼 생겼단 말이에요. 양쪽으로. 그리고 그 안에 철판이 또 이만큼 있어요. 그러면은 공기층을 두 번 잡았죠. 그리고 여기다 여러분들 짐을 꽉꽉 채워놓죠. 흡음재를 넣지 않아도요, 얘가 흡음재 역할을 다 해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타고 다니시면요, 디자인이면 디자인, 어, 전국 어느 업체랑 비교해도 디자인에서 빠지지 않습니다. 정말 상위 퀄리티를 유지하고 있다. 그리고 수납의 능력은 최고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생각하시는 것처럼 이렇게 이 철판의 단열을 많이 투자를 안 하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이 스타렉스, 스타리아 뭐 작은 차들은 그런데요, 마스터, 솔라티, 버스 이런 거는 얘기가 달라져요. 그거는 무조건 해야 돼요. 이런 게 있어도 추워요. 그러니까 무조건 해야 돼요. 근데 그 공간 대비해서 하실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어, 추가적으로 하고 싶으신 분들은 안 하는 거 아닙니다. 합니다. 풀 차음재 다 넣으면요, 칠십에서 백 킬로그램가 그냥 싣고 다니는 거예요. 안 그래도 짐 때문에 무거워가지고 쇼바 보강 많이 하잖아요. 쇼바 보강하고 막 그러는데 거기다 칠십에서 백 킬로그램를 그냥 얹고 다닌다 생각 한번 해보세요. 엄청나게 무거워지는 거예요, 차가. 기름값도 많이 먹겠죠. 그래서 할 이유가 저희 차는 없다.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실제 타보시면은 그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이제 요것도 얘기 한번 드리고 마칠게요. 어, 최근에 이동식 에어컨 설치된 차가 들어왔어요. 비용 저렴하죠. 아주 저렴하죠. 구조가 저렴하게 돼 있어요. 들어가는 가구가 없어요. 인건비가 최소한으로 돼 있어요. 이런 수납의 능력이 아니고 그냥 뻥 뚫어놨죠. 근데 어, 이동식 에어컨의 단점이 뭘까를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잘 해보셔야 돼요. 근데 에어컨의 구조에 대해서 설명하자면 너무나 어렵지만 간단한 구조는 이렇습니다. 자, 여기가 흡기입니다. 바람이 들어가는 겁니다. 흡입구예요. 바람이 들어가서 바람이 나오는 거예요. 찬바람이 나와야 되잖아요, 에어컨을 틀면. 근데 중요한 거는 이거예요. 더운 바람이 들어가면은 얘가 시원할까 시원하지 않을까요? 덜 시원하겠죠. 근데 이게 바람을 내뿜잖아요. 바람 내뿜으면은 여기 뭐 얘를 내, 낮춰놨어요. 여기 부딪혀서 이렇게 부딪혀서 이렇게 순환을 하겠죠? 어, 얘가 튕겨 나가서 옆으로 뭐 이렇게 가서 어, 뭐 이렇게 돌진 않겠죠? 어, 저 앞으로 이렇게 돌진 않겠죠? 상식적인 겁니다, 이거는. 이렇게 순환을 하면서 공기가 여기까지 시원하게 가는 겁니다. 우선 여기가 먼저 시원해져요. 그런데 더운 공기가 들어가는 게 좋을까요? 찬 공기가 들어가는 게 좋을까요? 이게 시원해지려면 아주 상식적인 거잖아요. 찬 공기가 나와서 빨리 순환을 시켜가지고 찬 공기가 들어가줘야 더 시원해진다. 그래서 벽걸이 에어컨 효율이 좋은 거예요. 이 순정 에어컨들은요, 흡입구가 이 밑에 있잖아요. 이 밑에 찬 공기가 들어가는 게 아니고 더운 공기가 들어가서 찬 공기를 내뿜고 다시 얘가 시원해지려면 여기는 시간이 얼마나 오래 걸릴까요? 그래서 에너지를 더 많이 먹는, 전기를 더 많이 먹는 거예요. 이 벽걸이 에어컨은 순정형보다 전기를 적게 먹는데 더 시원합니다. 구조상의 원리도 있고 얘가 콤프레셔 용량이 순정 대비해서 조금 작기 때문에 덜 먹는 겁니다. 근데 효율은 얘가 더 좋죠. 그래서 어, 이 원리를 봤을 때 어, 뜨거운 거는 밖으로 가는 게 맞아요. 실외기입니다. 실외기가 이 밑에 달려 있어요. 밖에서 뜨거운 거지 내부에서 뜨거운 거 아니에요. 밖에서 열이 아무리 나더라도 밖에서만 뜨거운 거예요. 그런데 일체형 이동식 에어컨은요, 여기다 못 놓잖아. 이만한 거 어떻게 놓으실 거예요? 여기다 놓을 수밖에 없어요.
뜨거운 열기, 실외기가 내부에 있단 말이에요. 실외기를 빼서 창문으로 밖으로 내보내든지 차체를 뚫어가지고 차 밖으로 내보내든지 해요. 그러면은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바람 나오는 데가 이렇게 있고 보통 위에 아니면은 이동식들은 다 옆에서 흡기가 들어가게 돼 있어요. 자, 저기다 놓을 수밖에 없죠. 냉장고 콤프레셔 열기가 나와서 여기서 순환을 하겠죠. 저기는 아무래도 덥겠죠. 그리고 에어컨 바람은 일로 분단 말이에요. 저쪽이 시원해지기는 어렵다, 이동식 에어컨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뜨거운 열기가 만져보면은 뜨겁습니다. 그 열기가. 그 열기가 관을 해가지고 밖으로 나갔어요. 그럼 이 뜨거운 열기가 밖으로는 배출을 하지만 창문으로 나가기 전까지 배관이 뜨거운 열기는 어디에 있냐 이거죠. 차 내부에 있다. 그래서 그 내부 온도가 어, 빨아들이는 게 바람을 내뿜으면서 이게 튕겨 나가가지고 이 흡기 옆으로 다시 들어가 줘야 돼요. 찬바람이 나가서 순환을 해가지고 이 옆으로 들어가줘야지 되는데, 상식적으로 찬바람이 들어갈 확률이 많겠습니까? 저기서 나오는 열기들이 들어갈 확률이 많겠어요. 그래서 시원하지 않은 겁니다. 이동식 에어컨이. 차에서 절대적으로 시원하지 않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구조를 에어컨 그냥 단순하게 여기 달려있네 라고 그게 끝난 게 아닙니다. 에어컨이 시원해질 수 있는 조건, 그 다음에 조금 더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하는 거는 기술자들이 하는 거예요. 음, 저희 같이 자체적으로 다 제작을 하니까 이런 원리까지 알고서는 이게 제작이 들어가는 거잖아요. 근데 단순하게 그냥 공간이 여기 있으니까 단다. 그거는 이제 실력이 없는 거고요. 그거는 이제 기술이 없는 거고, 단순하게 그냥 빈 공간에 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동식 에어컨을 여기다 다는 거예요. 이동식 에어컨 달아도 여기다 달아줘야 돼요. 그래야 바람이 튕겨가지고 들어가는 바람이 시원한 게 일로 나가요. 창문을 개조를 하더라도 창문 밖으로 빼야 돼요. 뭐 아크릴로 하든 뭘로 하든. 그러면은 얘 다는 게 훨씬 더 좋겠죠. 여기다가 이 창문 개조하려고 생각해봐요. 비용은 얘보다 더 비싸집니다. 효율은 떨어지고, 그래서 소리도 시끄러워지고. 그래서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떤 거를 선택하느냐는 여러분들 몫이지만요, 그 선택하는 과정에 있어서 여러 군데 업체를 잘 비교 분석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캠핑카 비교 분석 잘 하시고, 좋은 업체, 안정적인 업체, 가격을 떠나서 이제 퀄리티가 좋아야 되고, 내부 기능이 좋아야 되고, 그 다음에 사용하는 게 편해야 되고, 그리고 나서 또 전기 같은 거 안전하게, 단열 같은 거 제대로 알고 설치를 하느냐를 잘 판단하셔서 공장 가셔서 공장 한번 둘러보세요. 작업하는 작업 현장들, 작업하는 그 작업자들의 모습들, 어떻게 작업하나, 지저분하게 작업해 놓느냐, 깔끔하게 작업해 놓느냐. 저희는 항상 깔끔하게 작업하기 때문에 와서 전체 다 오픈입니다. 기계실도 다 오픈해요. 씨엔씨 돌아가는 거 저희 환경 인허가까지 다 맡은 업체예요. 어, 씨엔씨 돌리려면은 정부의 허가를 받고 돌리는 겁니다. 대기, 진동, 소음, 그 일정 조건이 있어요. 근데 그 조건을 다 합법적으로 해놓은 업체입니다. 그래서 그 조건들을 다 정부의 허가를 맡아서 정부 관리 하에 저희가 씨엔씨 작업도 하는 거예요. 이복공 기술 기계 있다고 다 돌린다? 그거 아닙니다. 기계가 있으려면은 정부의 허가를 맡아야 됩니다. 튜닝업을 하고 있으려면은 불법으로 튜닝 업체 운영하시는 분들 많이 계십니다. 유튜브 나온 업체들 중에서도 칠십 퍼센트 이상이 불법인 업체들이 많아요. 그러나 저희는 정식 캠핑카 튜닝을 할 수 있는 업체로 등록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업체들, 합법적인 업체들, 시설을 갖춘 업체들, 그리고 에이에스 능력도 갖춘 업체들을 여러분들이 찾아서 이제 하시면은 장기적으로 봤을 때 더 좋지 않을까. 저렴하게 했다가 재작업하고 또 고치고 모양 안 좋아지고 디자인 안 좋아지고 퀄리티 떨어지고, 그런데 돈은 더 들어가고 결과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음, 겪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새로 하시는 분들은 비교 분석을 잘 해달라는 거예요. 이렇게 두 번째 찾아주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차까지 구매해서 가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신뢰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팔 년 동안에 그만큼의 업력을 쌓아왔기 때문에 팔 년 동안에 행실이, 어, 그분한테는 잘 보였던 거겠죠. 팔 년 전 고객님들도 찾아오세요. 지금도요. 지금도 잘 지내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꼭 좋은 캠핑카, 좋은 업체 만나셔가지고 행복한 캠핑 생활, 힐링이 되는 캠핑 생활을 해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